아이, 너무 잘해. 자기는 화술 너무 좋은데 근데 자기도 화술을 이거 고쳐야 돼. 그러니까 리을 발음이 너무 많아.
어,
뭐 너무 따따거려. 뭐뭐 했다 따따. 이거 리을이 입안에 무슨 저 카라멜 물고 있는 것 같아. 사탕이 아니라. 그러니까 그래서 특히 자기가 처음 리딩하니까 그렇잖아. 자신 없을수록 이 입을 이렇게 또 모으세요. 딱 이렇게 암기한 건 괜찮은데 화술이야. 이제 리을 발음 하지 말고 또박또박 말을 봐봐. 문장을 있잖아. 대본에서 딱 띄어낸다고 상상을 해봐. 그래서 입을 딱딱, 특히 마지막 글자가 너무 리을 발음이 많아. 이렇게 말이 너무 약간 질척거려. 자기 원래 근데 또 완벽하게 외우면 정확하게 하더라고. 그것만 해결하면 아무 문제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누구한테 말하느냐는 거지, 내 말은. 난 이게 검사한테 말하는 건 줄 알았거든 지금. 근데 그건 아니고 감옥 안에 들어와 있는데 멜로니까 그렇잖아? 슬기로운 깜빵 생활은. 그러니까 누구야? 동료한테. 아, 그 안에서 야구하라고 그러지 걔가.
네, 연습장 소장.
소장이 야구하라고 그러나?
네,
그쵸? 그러니까 소장한테 화풀이 하는 건가? 결국 화가 난 거지. 그게 참고 참고 참다가.
소장이랑
오케이. 근데 내가 묻고 싶은 건 뭐냐면 얘는 지금 상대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갖고 태도 감정이 어떤 걸까? 증오하는 사람이 있어 이 안에? 없죠. 내가 그걸 묻고 싶은 거야. 그러니까 만약에 검사라면 그렇잖아? 검사나 변호사라면 뭐 다른 감정이 있겠지? 아니면 뭐 전 마누라라거나 면회 온 사람이라면 모르지만 이것은 슬기로운 깜빵 생활은 어쨌든 멜로잖아. 얘가 말하는 것 사실 어떻게 보면 신세 타령이잖아.
난,
그동안 쌓인 거, 얘 인생 전체에 대한 울분이지 이 눈앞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분노는 아니잖아. 그렇죠? 예. 그러니까 사실은 더 화를 낼 수도 있어. 소리 지를 수도 있겠죠. 이거보다 더 소리 지르는 게 어떻게 보면 더 나을 수도 있겠죠. 역설적으로. 오히려 상대방한테 화를 낸다면 오히려 낮게 해서 너 다 네 탓이야. 너 때문에 야구도 못하고 너 죽이겠어. 이러겠지만 그게 아니라 하도 야구를 참고 참고 참다가 폭발한 화란 말이야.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감정의 색깔을 파악하시라고. 그럼 이건 폭발한 화네?
네.
그 중간에 뭐 막 폭발하시잖아. 아니 그러니까 지금 너무 잘했어. 근데 이제 그 발음하고 리을 발음하고 그리고 왜 웃는 거야? 즐거워? <laughs> 해보세요 한 번만 다시. 근데 조금 아무튼 자기가 대사를 <laughs> 리을 발음 조심해. 그러니까 조금 내 생각엔 자기가 약간 자신감이 없어서 그래. 야구 관뒀다고요. 야구 관뒀다고요. 마지막 말을 흘려버려. 그러니까 외쳐버려. 관뒀다고요. 이래야지 아닙니다. 그렇습니다. 이렇게 들려. 말을 시원하게 날려.
아닙니다, 소장님. 나 이거 야구 안 해요. 안 한다고요. 안 해요. 안 해요. 하고 이렇게 후 날려버려. 날려버려야 리얼리티가 생기고 자기도 편해지고 감정이 훅훅훅 up돼 up돼. 이거를 대사를 머금고 있잖아? 그럼 계속 지적인 연기가 된다니까 그러네. 자기 감정 너무 좋잖아. 아니 대본 보고에 안 되면 뭐 어차피 오늘 처음 하는데. 근데 중요한 건 소리를 뿜으라니까. 왜 또 머금지? 머금는 거는 로코나 무슨 뭐 저 고백할 때나 쓰는 거지. 여기서는 화내는 거잖아. 자, 머금지 마시고 저한테 뿜어보세요.